예나 어디 갔어요? 아, 예나. 니연이 어디 갔어요? 가은이? 가은이 이렇게 앉아야지. 엄마 옆에서 지금 이제 초등학교 갈 건데. 빨리. 자, 우리 서아도 앉으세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고 믿어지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까 우리 영상 봤는데 뭐를 짓는다고 그랬어요, 니연이? 어? 와, 하나님이 성막을 진대. 지금 성막이 뭘까요? 어? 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인 교회를 말해요. 교회. 자, 교회는 하나님이 교회는 보이는 교회가 있어요. 자, 보이는 교회는 어떤 교회가 있을까? 보이는 교회는 어떤 교회가 있지? 그루터기 교회. 와, 잘하네. 그루터기 교회 있어요. 자, 근데 보이지 않는 교회가 있는데 보이지 않는 교회는 뭐가 있을까요? 우와, 우리 친구들 완전 너무 잘해요. 내가 있어요. 그런데 아까 성막 지을 때 쓰레기로 갖다가 지으래요? 나무로 지으래요? 어? 뭘로 지으래요? 뭘로 하나님이 이 성막을 지으라고 그랬지?
나무.
나무도 금도 은도 가장 좋은 것으로 성막을 짓도록 하나님 성막 짓는 법을 가르쳐줬어요. 자, 성막을 짓는 법을 가르쳐줬는데 이 성막이 완성되다 보니까 이 성막 위에 완전히 뭐가 이렇게 덮었다고 그랬지?
가죽.
어?
가죽.
구?
가죽.
어? 구름 기둥으로 하나님이 이렇게 딱 덮었대요. 자, 구름은 뭐예요? 자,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우리 성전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요. 우리가 예배드리는 서아에게 하나님 영광이 가득할까요? 안 가득할까요? 자, 우리가 하나님의 주일날 교회 와서 예배드릴 때 하나님은 모든 어둠을 깨뜨리고 불행과 고통을 깨뜨리고 완전히 성삼위 하나님이 나를 꼭 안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구약에는 구름이 덮고 있고 하나님 영광이 덮고 있는데 지금은 뭘로 덮고 있어요? 자, 따라합니다. 성삼위 하나님. 하나님이 말씀이 언약으로 하나님이 꼭 붙잡아질 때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이 임하는 거예요. 자, 말씀이 언약으로 안 잡고 있으면 하나님이 있잖아. 말씀의 언약을 안 잡고 있으면 하나님 영광이 내 속에 내 생각에 변화되는 걸 못 느껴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이 교회가 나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성막 짓는 방법을 가르쳐줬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한 영혼이 이 성전이 건축되려면 제일 먼저 누구를 믿어야 될까, 니연이? 제일 먼저 누구를 믿어야 돼?
어? 자, 그래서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이 영접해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한 사람은 그 다음에 뭐를 해야 돼요? 자, 말씀으로 양육이 돼야 돼요. 자, 말씀으로 양육되어지고 이 말씀을 나만 가지고 있어요. 또 다른 사람한테 전달해야 돼요. 얘나? 어? 전달해야 돼요. 자, 하나님이 이게 우리에게 멋있는 성전 건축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자꾸만 내 생각도 변화가 되어지고 말도 변화가 되어지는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내가 하나님이 시편 34절 하나님이 12절에 보니까 시편 34절 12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냐면 네가 하나님이 오랫도록 내가 생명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이 건강하고 오래 사는 축복을 받고, 자, 생명, 그 다음에 장수, 그 다음에 항상 좋은 거를 가은이가 받아야 돼. 우리 니연이가 받아야 돼. 야, 오늘 니연이 하나님이 있잖아. 상 줘야 되겠네. 저렇게 우리 하나님, 우리 주한이도 예배를 잘 드리고 있어요. 우리 최주한 예배를 잘 드리고 있어. 빨리 앉으세요. 우리 생명, 우리가 장수, 좋은 것을 얻는 사람은 뭐를 하나님이 잘 다스리래요? 니연이? 뭐를 잘 다스리래? 어? 와, 너무 잘했어요. 혀와, 하나님이 혀와 뭐를 잘 다스리냐면 입술을 잘 다스려야 된대요. 혀와 입술을 잘 다스리면 늘 생명과 장수와 좋은 것을 하나님 얻게 된대요. 니연이는 왜 이렇게 예배를 못 드리지? 이런 말을 사모님이 하면 위로가 돼요? 안 돼요? 어? 사모님 있잖아요. 어? 사모님이 집에서 늘 25년을 같이 살았던 권사님이 어디 나라로 가셨을까요? 하늘나라로 가셨어요. 하늘나라로 가셨는데 우리 니연이 사모님한테 어떻게 위로할 거야? 어? 어떻게 위로할 거야? 울어요? 아니면은 사모님 기도할게요 이렇게 해야 돼? 하나님 사모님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말로 하나님이 있잖아 힘이 되어주는 이런 말을 하는 이 위로를 하래요. 위로를. 자, 위로는 최고의 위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최고의 위로는 나를 위해 중보기도로, 또 최고의 위로는 같이 있어주는 거. 자, 최고의 위로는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이 기도해주고 또 하나님이 옆에 같이 있어주는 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최고로 위로가 되어진대요. 자, 그래서 내가 장수와 하나님이 생명의 축복과 항상 여러 가지 있는 것 중에 좋은 것을 보는 사람은 뭐를 지키라고? 가은아? 뭐를 지키라고?
혀와 입술을 지키라고. 자꾸만 나는 욕해. 자꾸만 다른 사람을 미워해. 그리고 다른 사람을 계속 일러. 그러면 하나님의 위로가 있지 않고 좋은 것을 못 본대요. 자, 그리고 오늘 보니까 어려서부터 우리는 언제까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살아야 될까? 평생 살게 되어지면 가난하거나 하나님이 있잖아요. 어떻게 된대요? 그 자손이 걸식함을 받지 않는데요. 내가 항상 끝까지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섬기면 누구를 지킨대요? 자녀를 지킨대요. 내가 하나님이 끝까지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교회를 섬기면 하나님이 누구를 지킨다고요? 자, 자녀를 걸식함이 없도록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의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한다고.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를 섬기면 끝까지 나를 지키고 자녀의 걸식함이 없는 이런 축복 속에서 우리를 지금 인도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자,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디에다가 하나님 확정해야 될까요? 하나님 말씀을 가은이 어디에다 확정해야 될까? 와, 진짜 중요해요. 하나님 말씀에, 말씀이 내 마음에 들어오면 나를 힘 줄까요? 안 줄까요? 말씀이 내 마음에 임하면 조금 전에 화났다가도 기쁨으로 바뀔까요? 안 바뀔까요? 바뀌어요. 그래서 하나님 있잖아. 하나님의 말씀을, 자, 우리 시편 57편, 시편 57편 7절에 보니까 마음으로 확정하고 확정하래요. 하나님 확정하는 건 뭐예요? 자, 이 말씀은 나한테 이루어질 말씀으로 약속으로 주셨구나. 이 말씀은 누구한테 이루어질 말씀으로 주셨다고요? 나에게 약속으로 주셨구나. 이거를 하나님이 믿고 확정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이 있잖아요. 어떻게 된다고요? 든든하게 하나님 우리가 세워진대요. 자, 우리가 말씀을 믿는데도 이 말씀 교회 나갈 때는 말씀 다 잃어버려. 설마 그러겠어? 그러면 사단이 속일까요? 안 속일까요? 속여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언약으로 확정하는 게 너무 중요해요. 확정하고 확정할 때 하나님이 든든히 나를 하나님이 붙잡아주고 세워줘요. 그런데 하나님이 천국 간 거는 성경에 뭐 한다고 그래요? 죽었다고 그러지 않고 잔다라고 그래요. 자, 우리 하나님이 예수님이 성도의 죽음은, 자, 시편 116편 하나님이 15절에 보니까 성도의 죽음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왜 잔다라고 그랬지?
왜 잔다라고 그랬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원의 부활의 신앙으로 함께 가기 때문에. 자, 우리 니연이 대답해 보겠습니다. 두 손을 여기다 놓고 오늘 말씀보다 더 단 뭐 먹을 거야? 어? 꿀이 더 달아요? 말씀이 더 달아요? 말씀이 더 다는데 지금 니연이가 말씀 받는 이 시간에 하나님 있잖아, 집중을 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말씀으로 확정하고 말씀으로 하나님의 한 영혼이 부활신앙 있잖아. 그게 죽음이 다가 아니에요. 죽음이 다 아니야. 왜냐하면 하나님 품에 가서 이제는 영원히 고통이 없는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 부활의 신앙으로 회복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슬퍼하는 사람에게는 어떻게 해줘야 돼요? 같이 슬퍼하고 위로해주고, 기뻐하는 사람은 같이 위로해주는 그런 위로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자, 그래서 우리가 있잖아요. 구약에는 하나님 천막에서 예배를 드리다가 하나님이 성막을 짓는 이런 축복을 받았어요. 근데 지금은 하나님 내가 집에 있든 교회에 있든 내 성전과 하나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성전을 건축하는 이 언약을 잡을 때 하나님이 영광이 차고 넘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예배 안 드리면 성전이 건축될까요? 안 될까요? 말씀 안 들으면 내 영혼, 내 성전 건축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리고 내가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해서 교회도 누가 섬겨야 돼? 교회는? 자, 우리 가은이, 니연이 교회는 할아버지가 섬겨야 돼? 내가 섬겨야 돼?
내가.
와, 할아버지도 섬기고 엄마 아빠도 섬기고 내가 섬길 때 교회가 건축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한 주간 내 영혼도 생각도 멋있게 건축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받는 최고의 축복된 렘넌트들 됩니다. 아멘. 자, 예수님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기도로, 함께함으로 위로자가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헌금 드립니다.